안녕, 나는 귀염둥이 허동자야. 무궁화 발차기, 축지법, 허동자의 매력에 빠져보도록 해. 마이크로소프트 회장인 빌게이츠가 대규모 감자밭을 사들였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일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. 미국을 넘어 전 세계 부자 랭크에 항상 일 위를 놓치지 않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바로 빌게이츠야. 아쉬울 게 없을 이 사람도 뭔가가 부족했는지 대규모 감자밭을 사들여서 논란이라는데 그 배경이 뭔지 주목이 되고 있어. 천삼백오십만 달러 우리 돈으로 백칠십오억 원을 들여 농지를 대거 사들였다는데 허경영이 말한 식량위기를 보고 빌게이츠가 이런 농지를 많이 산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어. 허경영은 이전부터 식량위기가 올 것이며 이를 대비해야 한다고 꾸준하게 주장했던 사람이지. 빌게이츠는 이러한 허경영의 조언을 들었는지 곧바로 농지를 구입하며 돈 주고도 살 수 없을 식량에 대해 미리 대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. 점점 전 세계가 허경영의 말을 듣고 행동에 옮기는 그런 시대가 오고 있는 게 아닌가 해. 대한민국도 현재 수출 제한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물가가 점점 상승하고 있는데 더 심각한 건 자급자족률이 타국보다 현저히 떨어져. 이를 대비하지 않으면 정말 큰 혼란을 겪을 수가 있다는 점이야. 외국에서도 허경영을 알아보는데 자국에서 허경영을 알아보지 못하는 점을 보면 아직까지 대한민국 국민성은 과거 이순신의 사지로 몰아넣은 조선과 별 다를 바가 없는 것 같아. 하루 빨리 허경영의 조언을 받아들여 그 대책을 마련했으면 하는 바야.